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 코리아를 만들어가는 몸짱 의사 나용석입니다. 30여 년 의사 생활과 운동 매니아로서의 운동 경험을 토대로 안전하고 즐겁게 운동하는 법, 질환별 맞춤 운동 습관 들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저와 함께 병원 가지 말고 운동합시다. 자, 정 코치, 어릴 때 부모님한테 어깨 좀 펴고 다니라 소리 많이 들었죠?
네. 네, 저희 부모님 항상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게 우리가 요즘 아이들 보면은 나이 많은 사람뿐만 아니고 요즘 아이들도 보면 등이 구부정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등이 이렇게 말려가지고 앞으로.
네.
연세 많은 분들은 막 우리가 근육이 감소가 되어서 그렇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젊은 아이들이 왜 이래 등이 굽을까요?
네. 아무래도 스마트폰.
예, 물론 이제 스마트폰이 굉장히 이제 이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가 등을 바로 이렇게 쭉 펼 수 있는 근육이 등 뒤에 큰 근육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네.
대표적으로 이 승모근이 굉장히 크죠. 그죠? 그 승모근을 우리가 제대로 강화시켜 놓지 않으면, 평소에 근력 운동을 해 놓지 않으면 언젠가는 이 앞쪽에 우리가 대흉근이 있잖아요.
네. 네.
그죠? 대흉근이 단축이 일어나면서 점점 점점 어깨가 이래 쪼그라들게 됩니다. 어깨가 쪼그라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음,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을까요?
예, 허리가 구부정해지겠죠.
네네.
자, 우리가 round shoulder가 이래 되면서 어깨가 이래 말리면 등이 구부정해지는 것과 동시에 흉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네.
흉곽도 굉장히 쪼그라듭니다.
맞아요. 네, 쪼그라들 거예요.
흉곽 안에 뭐가 들어있죠?
흉곽 안에.
심장과 폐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round shoulder가 심해지면 흉곽이 앞으로 쫄리게 되면은 심장과 폐에 굉장히 압박을 가할 수가 있겠죠.
음, 어,
굉장히 심각한 그런, 우리가 외형상으로도 사람이 왜소해지지만 흉곽이 쪼그라들면서 심장과 폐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게 round shoulder의 아주 무서운, 그지?
그러네요. 예, 말만 들어도 너무 무서운데요.
끔찍하죠.
<laughs> 네, 끔찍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round shoulder가 오게 되면 목 주변, 어깨 주변에 통증이 많이 생깁니다.
음,
뻐근하고 그런 증상이 오죠.
네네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시청자분들에게 등 근육을 강화시켜서 등이, 어깨가 말리지 않고 어깨를 쭉 펼 수 있는, 그런 운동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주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예.
요즘엔 정말 제 주위에도 전부 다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거리에서 그 다음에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앉으셔서 컴퓨터 업무 보시는 분들도 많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때 이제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뭐 어깨가 아프다, 뻐근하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죠. 그래서 이제 요즘 직장인들에게 많이 오는 질환 중에 하나가 우리가 round shoulder. Round shoulder 보면 참 보기도 안 좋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람이 굉장히 왜소해져 있고 굽어져 있잖아요. 그죠?
네.
이래 등이 굽어지면서 어깨가 이래 라운드가 되면 말리면서 등은 툭 튀어나옵니다.
말려, 네, 네. 맞습니다.
등은 툭 튀어나오면서 또 허리는 쑥 들어가게 되고 참 체형이 좀 이상해.
네.
영 볼품이 없죠.
음, 네.
그죠? 어깨가 이렇게 쫙 펴지면은 굉장히 보기도 좋고 한데.
네, 맞아요.
그죠? 예.
근데 오늘은 저부터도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round shoulder가 오지 않고 꾸준하게 우리가 체형을 바로 잡아가려면 꾸준한 노력, 근력 운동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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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round shoulder의 자가진단법이 있나요?
예, 그 다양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Round shoulder는 등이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어깨가 말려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벽에 탁 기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
네.
Round shoulder가 있으면 어깨가 뜨겠죠.
뜨게 될 것 같아요.
어깨가 뜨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어깨가 벽에 탁 붙었을 때 주먹이 어깨 사이로 쑥 들어간다든지 하게 되면 어깨 떠 있으니까, 그죠?
오. 네네네네.
예, 그렇게 진단할 수 있겠고, 또 누우면 어떻겠습니까?
음.
똑같겠죠.
네, 떠 있을 것 같아요.
누워도 round shoulder 때문에 어깨가 바닥에 탁 안 붙겠죠.
네. 안 달라붙게 됐네요.
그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또 체크하는 방법이 있겠고, 자, round shoulder는 보면, 자, 어깨가 이렇게 말리게 되니까, 자, 손등 보세요, 정코치.
음. 네. 네.
자, 이렇게 손을 어깨가 이렇게 말리면은 손등이 앞으로 빠지겠죠.
아, 앞으로 떨어지네요.
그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손등이 앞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많이 보이면
음.
훨씬 round shoulder가 심하게 되겠죠.
네네네네.
자, 우리가 어깨를 쫙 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손이 이렇게 될 텐데 round shoulder가 되면은 점점 점점 이렇게 되겠죠.
네네. 손이 앞쪽으로, 예.
그렇죠. 요게 지금 우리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
그죠? 예.
그러면 진단을 받게 되면 치료 방법이나 뭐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예, 이게 결국은 근육에 등 근육은 약하고 앞에서 어깨를 당기는 대흉근은 굉장히 단축이 되어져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대흉근은 이완을 시켜주고 등 근육은 강화를 시켜주고 이렇게 하면은 완치가 가능한 그런 병입니다.
네. 음. 와.
예.
네.
라운드숄더 교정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 알려주세요.
자, 이번에 시청자분들께 소개할 운동은 우리 round shoulder의 흉곽을 이완시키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und shoulder는 흉곽을 이루는 근육이 단축이 생기고 등 근육이 약해지면서 어깨는 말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프레첼 동작은 굉장히 좀 초심자들 따라하기가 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만 우리 정코치가 시연을 하는 대로 천천히 따라서 해보시면 하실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프레첼이라는 것은 독일의 빵 모양의 굉장히 대중적인 우리 빵 모양이 팔자로 이렇게 그려진 프레첼이라는 빵이 있습니다. 그 빵 모양으로 우리가 몸을 만든다 해서 프레첼 운동의 이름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첼 운동에 가장 운동이 잘 되는 부위가 흉곽을 이완시키는데 굉장히 유용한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정코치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이것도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오른쪽부터. 자, 그러면 오른쪽을 이렇게 보면은 어디가 당기느냐면은 왼쪽에 근육이 당기죠. 이렇게 이완이 쭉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지그시, 이것도 여러분들 초심자는 굉장히 round shoulder에 있는 분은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20초부터 해서 점차적으로 3초, 40초, 1분까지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4세트에서 한 6세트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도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요 오른쪽 흉곽이 굉장히 이완이 되고 있죠. 그죠? 팔을 저렇게 바닥에 지면에 딱 붙여주시고 다리를 충분히 당겨주시면서 이렇게 몸을 비틀어주면 이렇게 오른쪽 흉곽이 근육이 굉장히 이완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자, 이것도 30초, 40초, 50초, 60초 이걸 한 세트 점점 늘려가면서 4세트에서 6세트 정도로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등 운동할 수 있는 또 다른 운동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굉장히 귀엽죠? 이렇게 앙증맞지만 이게 덤벨입니다. 그죠? 우리 아령이라고 하는 건데, 집에 아령이 없으면 물 500cc 우리 두 병을 가지고 이렇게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집에 아령이 있으시면 아령을 가지고 등 운동을 하는 걸 우리 정미란 코치가 시범을 보여주죠. 자, 정미란 코치 등 운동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가 round shoulder에 포인트가 등 근육을 지금 현재 강화시켜 줘야 됩니다. 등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 중에 덤벨을 이용한 오늘은 운동을 여러분들께 시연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줄까요? 자, 이렇게 충분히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허리를 숙이고 허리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등이 말린다든지. 자, 그러고 고개를 절대 땅을 너무 이렇게 쳐다보지 마시고, 그렇지, 이렇게 등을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등에 힘이 들어가죠. 자, 이 상태에서 덤벨을 바깥쪽으로 충분히 자극을 주는 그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가 자, 쭉 이러면 수축. 자, 이완, 수축, 이완, 수축입니다. 자, 근육 운동에 이완할 때 절대 우리 정코치 보면은 천천히 내리죠, 그죠? 이완할 때 절대 한꺼번에 힘을 푸시면은 근육이 힘이 풀려서 안 됩니다. 자, 수축. 이완은 천천히. 자, 수축. 이완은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이것도 8회에서 12회를 한 세트로 해서 4세트 내지 6세트를 꾸준하게 하시면 등 근육이 굉장히 튼튼해질 겁니다. 한번 우리 정코치 시범 보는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체형을 갖기 위해서는 등 근육이 강해야 됩니다. 등 근육을 강화시켜서 어깨가 말리는 round shoulder가 되는 것을 예방하시고, 노년은 여러분들이 가꾸어 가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내 몸에 맞는 운동으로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운동하는 그날까지
대국민 운동 처방전 나박사의 운동할래 병원 갈래는 쭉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